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는 실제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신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여 기쁨으로 복음을 행했던 성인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루카복음 9장 1절에서 3절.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 옷도 지니지 말라. 그는 교회의 허락을 받지는 않았지만 대중들에게 설교하기 시작했고 1208년 그를 따르는 11명의 형제가 생겼습니다. 네, 당시에는 교회의 허락을 받아야만 대중에게 설교를 할 수 있었나 봅니다. 프란치스코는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가 가신 길을 따른다는 단순한 규칙을 믿고 11명의 형제들과 함께 교황 이노센트 3세를 만나 허락을 받고 작은 형제회를 창설하게 됩니다. 프란치스코는 전적으로 기도에 전념하는 삶과 복음을 적극적으로 전파하는 삶 사이에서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는 후자를 선호하기로 결정했지만 가능할 때에는 항상 홀로 고립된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시리아나 아프리카에서 선교사가 되고 싶었지만 두 경우 모두 난파선과 질병으로 막혔습니다. 또 그는 제5차 십자군 전쟁 중에 이집트의 술탄을 개종시키려고 했습니다. 1219년 성 프란치스코와 일루미나토 형제는 제5차 십자군 전쟁 중에 서유럽 군대와 함께 이집트의 다미에타로 갔습니다. 그는 비록 순교자로 죽을지라도 그리스도교에 대해 무슬림 사람들과 평화롭게 이야기하고자 원했습니다. 그는 십자군이 다미에타 전투에서 무슬림을 공격하는 것을 막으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전쟁이 휴전 상태에 있을 때 프란치스코는 일루미나토 형제와 함께 전선을 넘었고 아랍 군인들에게 체포되어 결국 술탄인 말렉 알 카밀 앞으로 끌려갔습니다. 성 보나벤투라는 이 만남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술탄은 그들에게 누구가 왜 보냈으며 어떻게 거기까지 왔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프란치스코는 사람이 보낸 것이 아니라 그와 그의 신하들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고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기 위해 하느님이 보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술탄은 그의 말을 들으며 자신과 함께 머물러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프란치스코는 전통 무슬림 인사인 평화가 당신에게와 유사한 주님이 당신에게 평화를 이라는 인사말로 술탄을 맞이했는데 이 인사를 들은 술탄은 프란치스코의 거룩함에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함께 영적인 삶과 서로의 전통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프란치스코와 일루미나토 형제는 알카밀과 함께 20여일 동안 기도와 신비로운 삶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그리고 프란치스코가 떠나올 때 알카밀은 프란치스코에게 호화로운 선물을 주려고 했는데 프란치스코는 그의 가난 서약에 따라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알카밀은 세상의 영화를 거부한 사람을 처음 보았기 때문에 몹시 놀랐습니다. 프란치스코는 결국 상아 트럼펫 하나를 받았는데 이 트럼펫은 지금도 아시시의 산 프란치스코 대성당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와 만난 이후 알카밀은 십자군 전쟁 포로들을 놀랍도록 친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군과 평화협상을 진행하여 그들이 이집트를 떠나라고 요청했지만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1221년에 알카밀은 다시 평화를 제안했지만 또 거절당하자 나일강의 수문을 열어 그들을 저지했습니다. 그러자 십자군은 8년 평화협정에 동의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와 이집트의 술탄 알카밀과의 만남은 우리 시대의 종교 간 대화의 패러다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종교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느님에 대한 경험으로부터 공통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44년이라는 짧은 생애를 살고 간 프란치스코의 생애 중 마지막 몇 년 동안은 그는 절반은 눈이 멀었고 중병에 시달렸습니다. 그가 죽기 2년 전에 그는 그의 손과 발과 옆구리에 교회의 역사상 처음으로 눈에 보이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오상의 성흔을 받았습니다. 그가 임종시 프란치스코는 태양의 찬가 중 이 말을 계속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오 나의 주님, 죽음 자매를 통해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는 시편 141편을 불렀고 마지막 시간이 되었을 때 그의 주님처럼 땅에 알몸으로 누워 죽을 수 있도록 그의 옷을 벗겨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네, 성인 프란치스코께서는 많은 아름다운 글을 남겼는데요. 다음은 성인 프란치스코가 남긴 아름다운 태양 형제와 달 자매의 찬가입니다. 지극히 높고 전능하고 모두 선하신 주님, 모든 찬양과 모든 영광과 모든 영예와 모든 축복은 당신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당신만이 소유하시며 죽어 없어질 입술은 당신의 이름을 부르기에 합당치 않습니다. 당신의 모든 피조물과 함께 당신을 찬양합니다. 특히 당신께서 우리에게 빛을 주시는 낮인 태양 형제님, 그는 아름답고 화려하게 빛나며 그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달 자매와 별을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하늘에서 당신은 그들을 밝고 귀하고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바람과 공기 그리고 청명하고 폭풍우 치는 당신이 만들어 소중히 여기는 모든 날씨 형제들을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매우 유용하고 겸손하며 귀하고 순수한 물 자매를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불 형제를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를 통해 밤을 밝히며 그는 아름답고 장난스럽고 튼튼하고 강합니다. 색색의 꽃과 약초와 다양한 과일을 생산하며 우리를 지탱하고 다스리시는 우리 어머니 지구 자매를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사랑 때문에 용서하고 병과 시련을 겪는 사람들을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평화로 인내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그들에게 왕관을 씌울 것입니다. 살아있는 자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죽음 자매를 통해 나의 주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대죄 가운데 죽은 자들은 비통하도다. 당신의 뜻을 행하다 죽은 자들은 복되도다. 두 번째 죽음은 그들에게 해를 끼칠 수 없습니다. 내 주님을 찬미하고 축복하며 감사를 드리십시오. 그리고 큰 겸손으로 그분을 섬기십시오.